에렌디라의 유튜브입니다. 구독해주세요.
여기는 열려있어요. 기회의 땅.
아, 진짜 나도 해외에서 살아보고 싶다. 여러분들도 그런 적 있지 않아요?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인생 다 던져버리고 전 진짜 나한테 돈과 시간만 있다면, 사실 돈이 있으면 시간은 조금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나한테 돈과 시간의 여유만 있다면 꼭 해외가 아니어도 되니까 제2의 인생을 살아보고 싶지 않아요? 난 그렇거든. 난 살 수 있다면 아무 눈치도 안 보고 그냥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고 싶어.
대학생인 제가 등교할 때마다 드는 생각, 아 자퇴나 휴학하고 싶다.
<laughs> 아, 인정. 공감. 공감합니다.
한 번쯤은 도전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겪어보지 못하면 모르니까요.
그럼요. 몰라요. 아, 근데 나 우리나라에서 좋아하는 점 하나 있어. 안전하다는 것? 핸드폰을 잠깐 책상에 올려두고 걸을 수 있는 것? 막 진짜 지갑을 손에 쥐고 걸어도 누군가 훔쳐가지 않는다는 거. 그런 거는 진짜 되게 좋다고 생각해. 레알로다가. 왜 그런 말도 있잖아. 그 외국에서 사진 찍어달라고 하면 안 된다고, 그거 그대로 가지고 튄다고 막 그런 말도 있잖아. 그래서 참 그런 거에 대해서는 한국이 정말 잘 돼 있지 않나. 그리고 나는 저녁에 시켜 먹는 배달 음식이 너무 좋아. 아, 진짜 거짓말 안 하고 한국은 무조건 배달 음식이에요. 진짜 정말 진짜로. 나는 집에서 못 시켜 먹어본 게 없어. 제가 진짜 집에서 시켜 먹은 게 진짜 뭐 케이크는 당연히 다들 드시겠죠? 막 사과 주스, 수박 주스, 복숭아 주스, 딸기 주스, 또 핫도그, 토스트, 또 뭐 있지? 떡갈비, 닭갈비, 떡볶이, 마카롱, 뭐 빵도 시켜 먹지? 요즘에는? 냉면도 시켜 먹지. 맞아, 회도 오지. 회에다가 초밥도 오지, 육회도 오지, 그리고 고기도 구워서 오지. 하, 그냥 진짜 대박이에요. 안 되는 게 없어.
맞아요. 삼겹살도 온다고요. 구워가지고. 아, 저희 동네는 삼겹살 말고도 막 꽃살, 꽃등심 막 이런 것들도 가격이 비싸긴 해도 그것도 다 구워서 오거든요. 요즘 튀김도 배달해, 심지어. 지금 어플 켜볼까? 도시락도 배달 오죠?
맛있겠다. 저는 뒷마당에서 바베큐 그릴에 립 구워 먹는 게 다인데.
뭐야. 부러워하는 거 맞아? 나 우리 집 배달 중에 가장 진짜 특이한 거 여기는 우리 집에만 있다 하는 거 있습니까? 여러분? 이건 진짜 다른 데는 없다 하는 거. 난 있어. 이거는 님들은 절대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하나가 있어. 여긴 중국집 치킨밖에 없어요. 티라미수를 팔아요. 그러니까 티라미수 전문점에서 팔아요. 그래서 티라미수를 전문으로 다루는 곳에서 배달이 오기 때문에 개꿀입니다. 완전 맛있어요.
호잇.
사실 안 시켜 먹어봤는데 티라미수 좋아해요. 그러니까 티라미수 전문점이라서 티라미수랑 커피만 파는데 배달이 돼요. 네, 맛있어요. 아, 빙수도 배달되는데 옛날에 맛있었는데. 아, 그리고 와플도 배달 와요. 와플만 전문점으로 하는 집이 있는데 벨기에 와플을 만드는 곳인데 여기는 와플만 배달이 와요. <gasps> 폭림이 배달 온대. 미쳤다. 나이 드니까 탕 같은 거 배달 와서 좋던데. <laughs> 아, 근데 한 살 한 살 먹을수록 약간 입맛도 바뀌지 않아? 취향이? 예전에는 막 나가면은 무조건 막 스파게티, 막 스테이크 이런 것만 찾다가 어느 순간 국밥을 찾고 있는 나를 발견하지 않아? 아유, 뜨뜻한 거 먹고 싶은데 어디? <laughs> 아, 회에는 소주지 이러면서. 저는 점점 매운 걸 못 먹겠더라고요. 아, 제가 그래서 볼케이노 한참 먹다가 이제 볼케이노 아예 못 먹어요. 못 먹겠더라고. 너무 매워. 매운 거 진짜 못 먹겠어요. 막걸리! 아, 근데 저는 막걸리를 못 마셔가지고. 아쉽다. 밤막걸리가 그렇게 맛있다던데. 네, 안녕히 주무세요. <gasps> 커리 전문점 맛있겠다.
Pop it, like I really should. I'm up on your mind, feeling pretty good. Don't stop it, bitch, you in my way. Thank you so much. Oh wow, okay.